안녕하십니까. 2019년 6월 더불어민주당 서대문을 김영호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6월 9일 김영호 의원은 여야 초선 의원들의 새로운 시각을 들어보는 MBN 여의도 스타워즈에 출연해 현재 꽉 막혀있는 국회에 대해 자유한국당 성일종 의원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김영호 의원은 자유한국당의 패스트트랙 철회와 사과 요구에 대해 패스트트랙은 지난 2013년 제정된 국회 선진화법에 규정된 대로 정당히 진행된 것이므로 사과와 철회가 부당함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추경과 민생법안이 산적한 가운데서도 등원하지 않고 있는 자유한국당이 오히려 조건 없이 국회에 등원해 한시라도 빨리 민생국회를 열 것을 촉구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노후시설인 남가좌2동 주민센터가 김영호 지역위원장의 5억 원 특교 예산 확보로 리모델링을 앞두고 있습니다. 남가좌2동 주민센터는 지난 1999년에 개청해 약 20여 년간 많은 주민들이 이용해왔으나 최근 내진 성능 평가 결과 요구 성능 수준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등 낡고 노후해 많은 주민들이 불편함을 호소한 바 있습니다. 이에 김영호 지역위원장은 행정안전부에서 약 5억 원의 특교 예산을 확보해 리모델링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했는데요. 연내 리모델링 작업이 이루어지면 주민들은 한층 개선된 환경에서 주민 업무를 볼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6월 22일 서대문을 지역위원회 권리당원 워크숍인 더불어민주당 서대문을 주요 핵심당원 워크숍 행사가 강원도 홍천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김영호 지역위원장을 비롯해 약 50여 명의 지도위원회와 운영위원회 등 서대문을 지역위원회 주요 핵심 당원들이 참석했으며 상반기 주요 지역위원회 활동사항을 점검하고 하반기 활동계획 등을 점검하며 활발한 논의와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워크숍 이후 김영호 지역위원장은 이번 워크숍을 통해 민주당의 핵심 가치를 공유하고 권리당원으로서의 역할과 당원 참여의 중요성에 모두 공감했다면서 앞으로 당원들과 함께 성공한 문재인 정부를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영호 지역위원장의 주요 활동과 서대문구 단신을 알아보는 서대문 이모저모 시간입니다. 지난 6월 8일 서대문 도시농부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정기총회는 지난 3월 26일 도시농부 프로젝트가 시작된 이래 열린 첫 총회로서 그동안의 농작물 작황 상태 점검과 향후 도시농부 계획과 일정에 대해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 6월 2일 서대문구 축구회 초대회장인 고 김동섭 박사 추모 축구대회인 서대문구 김동섭 박사기 축구대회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8회째를 맞는 이번 축구대회에는 김영호 의원을 비롯해 우상호 의원, 문석진 서대문구청장 등이 참석했으며 고 김동섭 박사를 기리고 서대문 생활체육 문화를 함께 즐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6월 4일 북가좌 초등학교에서는 학부모와 함께하는 창의체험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서대문구청이 주관한 이번 행사에서는 미래 식량 대비 곤충 먹어보기, 미세먼지 퇴치식물 스킨 디아모스 액자 만들기, 수질 정화 개선 EM 흑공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많은 학부모들이 참석해 학생들과 함께 창의로운 교육마당을 직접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서대문을 지역위원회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